각 케이지, CAGED system 모양으로 sus 코드를 한번 쳐볼 텐데요. 어, sus 코드는 뭐냐면 일단 요거를 음, D 코드를 A shape에서 일, 삼, 오 도 치고 있는데 어, 일, 삼, 오, 삼 도 대신에 사 도를 치는 게 sus 포고요. 그 다음에 삼 도 대신에 이 도를 치는 게, 그러니까 삼 도에서 두 칸 내리시면 이 도가 되거든요. 이게 sus 투 코드가 되는 거예요. 제일 많이 보시는 모양들이 요 D로 sus 포, D, sus 투, 다시 D. 요거를 각 모양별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D에서 C shape으로 먼저 잡으면, 네, 이거는 손가락을 지금 네 개 다 쓰고 있기 때문에 뭐 변화를 주기가 힘들겠죠. 그래서 이렇게 삼, 오, 일, 삼 도, 오 도, 일 도 이렇게 치면 sus 포, D, sus 투, D major. 근데 sus는 어, 이렇게 메이저랑 같이 연결이 될 때도 있지만 마이너랑 연결이 될 때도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중간에 D sus 포, D minor, sus 투, D minor. 그다음에 똑같은 동작들을 이제 D 여기서 쳐보면, A shape에서 쳐보면 얘도 sus 포, 이렇게 쳐도 되고, 아니면 요 전환을 좀 쉽게 하려면, 부드럽게 하려면 이 root, 낮은 root를 포기하고 이거를 sus 포 minor sus 투 minor 이렇게도. 이걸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여기서도 이 A shape에서 파생됐다고 볼 수가 있어요. sus 포 minor sus 투 그 다음 G shape은 삼, 오, 일 요거를 활용을 하시면 음, 지미 핸드릭스나 존 메이어 스타일의 음, 얘들 줄 치는 것만 조심을 하시면 마이너로도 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E shape 마이너로 해보면 음, 얘를 이렇게 잡아도 D니까 그러니까 삼, 삼, 오, 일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D shape은 얘를 이제 barre 코드, 아, 저, 좀 위쪽에서 잡으면 마이너로 해보면 이렇게 항상 sus four major sus two major 혹은 뭐 이렇게 거꾸로 치셔도 되겠죠. 아니면 뭐 메이저 갔다가 요, 요렇게 세트로 연습을 하시면 음, 되게 실용적인 모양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. 지금까지 sus 코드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